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칠일 사사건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영일 평론가와 함께 주요 뉴스부터 정리합니다. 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키워드 뭔가요?
네, 소상공인 백만 원 지원인데요.
소상공인 백만 원 지원.
오늘 아침에 정부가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 방역 상황이 강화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대한 지원 방안을 내놓은 겁니다.
네, 김부겸 총리 목소리 바로 들어보시죠.
시설에 대한 인원 제한도 손실 보상 대상에 새로 포함시키는 등 제도 개선과 더불어서 현 시점에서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재원들을 총동원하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추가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매출이 감소한 삼백이십만 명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대상자별 일백만 원의 방역 지원금을 신규로 지원하겠으며.
네, 부총리 이야기까지 들어봤습니다.
네.
지원 내용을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네. 기존의 손실보상 대상 구십만 명 정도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임의용업, 키즈카페, 관광업, 또 공연업 등에서 추가로 이 영업 제한이나 또 인원 제한 때문에 손실을 보게 된 곳을 이백삼십여 곳 추가했어요. 전체적으로 삼백이십만여 곳에 백만 원씩 지원을 하면 삼조 이천억 원이 됩니다. 정부는 올해 구천억 정도를 지원하고 내년 예비비에서 일월부터 한 이조, 이조여 원을 더 동원을 해서 두텁게 지원을 하겠다, 이런 방안을 냈고요. 또 손실보상 이 분기별 지원 하한폭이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대폭 상향됐습니다.
네, 내년에 추가 지원을 하겠다는 건데 내년 이 주밖에 안 남았어요.
네, 뭐 바로 내년입니다.
네,
이제 올해 구천억 먼저 지원이 돼야겠죠.
네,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다음 주제 뭡니까?
자, 심려 끼쳐드려 죄송. 오늘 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이 배우자 김건희 씨의 이제 허위 경력 논란이 계속 이번 주 내내 이어졌는데요. 드디어 오늘 오후에 사과했다는 속보가 나왔습니다.
네, 윤석열 후보 발언 직접 들어보시죠.
제 아내와 관련된 논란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경력 기재가 정확하지 않고 논란을 야기하게 된 것 그 자체만으로도 제가 강조해온 공정과 상식에 맞지 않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저에게 기대하셨던 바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과거 제가 가졌던 그 일관된 그 원칙과 잣대, 그건 저와 제 가족, 제 주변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아내와 관련된 국민의 비판을 겸허히 달게 받겠습니다. 그리고 더 낮은 자세로 국민께 다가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미리 준비해온 사과문을 읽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민주당은 고발까지 지금 검토하는 상황이죠.
네, 문제, 문제가 이제 남아있다. 사과는 사과대로 하지만 지금 허위 경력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미술세계 이 잡지인데요. 거기서 이제 주최한 미술전의 수상 경력도 허위다. 그리고 이제 또 삼성미술관에서 전시회를 했다는 것도 허위다. 그 추가적으로 너무 많은 부분이 허위가 있으니까 여기는 법적 처벌 필요하지 않느냐 이런 입장입니다.
네, 윤석열 후보 오늘 발언을 보면 제가 가졌던 일관된 원칙과 잣대, 이게 똑같이 적용돼야 한다.
네.
이 대목이 있어서 필요하다면 법적 처벌도 감수하겠다 이런 뜻으로 보이네요.
네. 예. 맞습니다. 기자가 질의를 했는데 세세하게 답변하진 않았지만 지금 이제 사과한 내용과 대동소이한 내용을 얘기했고요. 자신의 원칙, 공정과 상식은 예외가 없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가족도 여기서 예외가 아니다라는 입장으로 보여집니다. 향후의 조치들은 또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명시적으로 처벌도 감수할 수 있다 이런 발언을 하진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 주제 넘어가 보죠.
예, 이제 반대쪽 얘기입니다. 이재명 후보 쪽 얘기인데요. 성매매는 없었다고 한다.
아들 이야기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이게 아들에 대해서 지금 일단은 뭐 불법 도박 사이트 혹은 또 오프라인에서까지도 도박을 한 정황 때문에 이것도 지금 이제 사과는 사과고 치료를 받도록 하겠다는 얘기도 나왔지만 또 법적 처벌의 대상이 아니냐라는 논란이 있어요. 수사 결과 그것은 밝혀질 것 같고요. 근데 추가로 이 온라인에 계속 남겼던 글들을 보니 성매매한 정황도 있는 거 아니냐. 야, 야권도 제기를 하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입장을 밝힌 거죠.
네, 이재명 후보 발언 직접 들어보시죠.
성매매 가능성이 좀 높다는 유추들이 좀 있잖아요.
음. 뭐 저도 확인을 해봤는데 에, 그 성매매 사실은 없었다고 합니다. 저도 알 수 없는 일이긴 한데 음, 본인이 맹세코 아니라고 하니 에, 뭐 부모된 입장에서는 뭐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도박 자금 출처도 좀 수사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laughs> 도, 도박, 도박 제가 알기로는 에, 은행, 은행에 빚이 좀 있습니다. 대개 한 천만 원 이내를 잃은 것 같아요.
네, 야당에서는 이 사안 수사 촉구하고 있죠.
음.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일단은 이제 아들이 아니라고 하기 때문에 부모 입장에서는 부인할 수밖에 없지 않는가 하는 취지의 발언 들으셨고요. 그런데 이제 야당에서는 이거 수사 대상이다. 이게 본인이 올린 글을 보면 이 뭐 이야기한 특정 지역에 특정 업소에 드나들었다는 정황이 너무 명확한 거 아니냐. 수사로 밝혀라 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희 해명만으로 끝날지 앞으로 또 수사 대상으로 도박과는 별건으로 성매매 여부가 다, 다뤄질지도 또 지켜봐야 되는 사안이라 여야 후보 모두 지금 가족 리스크가 일파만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이 사안은 여의도 사사건건 코너에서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네.
자, 다음 주제는 뭡니까?
예, 나흘간 십팔 회의 여진.
지난 십사 일 제주 바다에서 있었던 지금 지진 얘기인데요. 당시에 이제 강, 이 규모가 사 점 구였습니다. 근데 오늘 새벽 여섯 시대에 지금 삼 점 이 규모의 여진이 발생한 거예요. 여진 중에 제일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걱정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네, 여진이 언제까지 이어질 걸로 예상이 됩니까?
어, 일 년까지도 갈 수 있다는 게 전문가 이야기예요.
일 년.
지난번에 우리 이제 경주에서 한번 겪었고 포항에서 한번 겪었는데 경주 때만 해도 십 개월 동안 여진이 육백여 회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나흘간 여진 뭐 십여 회 정도는 한참 더 갈 수 있다는 얘기고요. 전문가 얘기로 보니까 사 점 구 규모의 지진이라면 여진의 규모는 한 삼 점 칠까지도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나온 삼 점 이 규모의 여진은 이상한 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서 앞으로 아마 이 제주 주민들 삼 점 이 정도면 정지해 있는 차에서 진동이 감지되는 수준이라고 하거든요. 상당히 좀 조심조심 하셔야 될 것 같고 걱정도 크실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제주 지역에 계신 분들 피해 없도록 잘 대비하시고요.
네,
KBS 재난방송 주시하시면 정보는 계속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음 주제 뭡니까?
네, 공격당한 조두순.
조두순.
예, 지금 출소해서 이제 이 민간에서 살고 있죠. 근데 어제 밤, 어제 오후 여덟 시 오십 분경입니다. 이 밖에서 경찰입니다. 문 열어주세요 해서 문을 열었는데 이십 대 청년이 둔기를 들고 이 머리를 내리쳤다는 거예요. 당시에 목격자 발언이 있는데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쿵쿵쿵 나는 소리가 많이 들렸고요. 그리고 삼 분 뒤에 어떤 뭐 아줌마가 여기 뭐 사람 죽이려고 한다 막 이런 소리 하시면서 이렇게 왔었는데 네. 창문을 봤는데 어떤 남자 이렇게 경찰 분들이랑 이렇게 끌려가더라고요.
네, 습격한 저 남성은 누굽니까?
네, 그러니까 이십 대 남성인데 지난 이월에도 한번 이 흉기를 가지고 이 집 근처에서 이제 문제가 됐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제지를 당했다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폭행이 이루어졌고 집 문을 열었고 이제 이 특수상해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제 둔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장면에 놀란 조두순 부인은 근처에 있는 치안센터로 달려갔고 현장에서 이제 검거가 됐는데 지금 이제 수사 중이기 때문에 오늘 오전부터 수사가 시작됐을 거예요. 정확한 범행 동기나 계획은 수사를 해봐야 나올 것 같은데, 자, 이제 이 이십 대 청년은 내가 이렇게 해야 어떤 삶의 가치를, 어, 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이런 정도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자세한 내막이 있는지는 수사 결과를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경찰 수사 상황 좀 지켜보죠. 최영일 평론가, 네.
재밌는, 예, 네네. 아니, 흥미로운 대목은 이 조두순이 병원을 나오는데 생명에 지장이 없어요.
네.
기자가 물어봤더니 자, 이건 나 때문에 벌어진 일이다 라고 하면서 죄송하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피해자가 죄송하다라고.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